오, 가출했다 돌아왔어. 오, <laughs> 엄마 속에 그렇게 썩이더니. 살살 비켜줘야지. 야, 엄마가 너희들 엄청 찼어. 근데 나 길 옆으로 좀 비켜줘 있으라 했는데. 어, 엄마가 엄청 찾았죠. 근데 나 어디로 비켜줘야 되지?
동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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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
잠깐.
일로, 일로, 일로. 일로 들어가.
어, 엄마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걱정하고 있어. 아, 드디어 돌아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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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야, 혼내줘라, 초원아.
농장의 하루가 스펙타클하네요. <laughs>